빈센트 반 고흐가 이웃에 있는 농부의 집을 방문합니다. 작은 램프 하나가 식탁을 밝히고 있었어요. 머리에 두른 수건과 모자, 남루한 차림새. 5명 농부의 가족은 뜨거운 감자로 함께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두운 그림, 거칠게 표현된 마테르. 그림에서는 냄새가 짙게 풍겨나옵니다. 가족이 직접 수확한 감자, 육체노동의 결과로 얻은 뜨거운 감자. 고흐의 그림, 사실적이고 정직합니다. 감자 먹는 사람들, 짙은 갈색을 중심으로 어둡고 둔탁한 컬러가 그림을 지배하고 있어요. 자신이 좋아했던 화가 프랑수아 밀레의 영향을 받은 덕분이지요. 이 어두운 분위기는 고흐 초기 작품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고흐의 후기 작품에서 느끼는 강렬하고 원색적인 분위기, 초기 작품에서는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고흐는 적나라한 농촌의 생활상을 표현합니다. 그러나 이 시기 고흐의 작품들 좋은 평가를 받지는 못했습니다. 1885년 파리에서 연락이 오지요. 동생 테오는 형에게 전시할 만한 그림이 있는지를 물어봅니다. 고흐는 그림 감자 먹는 사람들과 농민들의 생활상을 그린 작품들을 보여줍니다. 그림은 모두 어둡고 탁했습니다. 인상주의 미술의 밝고 강렬한 스타일이 중심이었던 시절이죠. 고흐의 그림은 당연하게도 파리의 미술시장에 어울리는 그림이 아니었습니다. 어린 시절 고흐는 진지하고 조용한 소년이었지만 정신적으로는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는 했습니다. 빈센트 반 고흐는 1853년 네덜란드 노르트 브라반트 지방 교회의 목사인 테오도루스 반 고흐의 장남으로 태어납니다. 고흐의 미술에 대한 관심은 어린 시절부터 시작되지요. 그리고 고흐는 우울한 모습의 청년으로 성장을 합니다. 1869년 고흐는 헤이그에서 화랑을 운영하고 있는 삼촌을 도와서 일을 시작합니다. 삼촌의 구필 화랑에서 일하던 시기 고흐는 다양한 미술 작품들을 접하게 되고 여러 화가들에게 매료되기도 하지요. 어느 날 하숙집 딸과의 사랑에 실패한 고흐가 극심한 좌절감으로 화랑을 떠나게 됩니다. 다른 길을 찾습니다. 고흐는 종교에 심취하게 되면서 목사가 되기 위한 공부를 시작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신학대학에 낙방을 합니다. 고흐는 목사의 뜻을 이루지 못하고 벨기에 남부 탄광촌에서 무급전도사로 시간을 보냅니다. 1879년 고흐는 벨기에 보리나주의 탄광지역에서 선교사 직책을 맡고 있었어요. 자신의 숙소를 노숙자에게 양보하기도 하고 자신의 옷을 나누어주고 정작 자신은 작은 오두막의 집더미에서 잠을 자고는 했습니다. 그리고 고흐의 설교는 극단적이었습니다. 교회는 고흐에게 선교사로서 적합하지 않은 행동이다, 선교의 존엄성을 훼손한다는 이유로 고흐의 전도사직을 박탈합니다. 고흐는 절망했고 외로워했으며 건강은 나빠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무렵 고흐가 진지하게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종교에 쏟으려고 했던 자신의 열정이, 열망이 그림에 투사되기 시작합니다.
30살의 나이, 고흐의 초기 작품에서 찾을 수 있는 분위기는 청교도적 열정과 함께 시골에서 성장하며 내면에 담겨있던 서민의 이야기, 노동의 표현이었습니다. 고흐가 가난한 농민들의 모습을 그린 바르비종의 사실주의 화가 프랑수아 밀레의 그림에 열광했던 이유가 고흐의 젊은 시절을 살피다 보면 자연스러워 보이지요. 빈센트 반 고흐의 삶에서 동생 테오는 영혼의 동반자입니다. 동생 테오를 빠뜨리고 고흐의 작품과 삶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두 사람 오랫동안 편지를 주고받았지요. 고흐가 동생 테오에게 보낸 편지가 600통이 넘고 테오가 고흐에게 보낸 편지 약 40통이 전해집니다. 길지는 않았지만 평생을 통한 형제의 사랑과 우정, 빈센트 반 고흐라는 화가의 예술세계와 배경에 대해 알려져 있는 대부분의 내용은 1872년부터 1890년까지 그 둘이 주고받은 수백여 통 편지의 기록입니다. 빈센트 반 고흐의 동생 테오 반 고흐는 현대미술의 중심 파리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들과 교류하는 큐레이터, 미술상이었으며 평생 고흐에게 정서적으로, 재정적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1885년 네덜란드 북부 브라반트에 자리를 잡은 고흐는 2년에 가까운 시간 200여 점에 달하는 작품을 완성합니다. 이때 중요한 고흐 초기 작품 중에 하나 감자 먹는 사람들이 그려집니다. 빈곤한 삶과 미래에 대한 두려움, 육체적으로도 고통을 안고 살던 고흐였습니다. 파리에 있는 테오가 고흐에게 파리로 오라는 권유를 합니다. 파리에 와서 인상파 화가들의 경향을 보면서 그림을 그리는 것이 어떻겠는가, 형을 위한 긍정적인 제안이었어요. 1886년 고흐는 인상파의 중심 파리에 도착을 합니다. 이 무렵에 작업한 고흐의 자화상이 하나 있습니다. 파이프를 문 자화상이라는 타이틀의 그림, 자신의 감정이 잘 드러나고 있죠. 파리에서 렘브란트의 자화상을 접하게 된 고흐가 큰 영향을 받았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위대한 화가 렘브란트처럼 자신의 감정과 고통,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고흐는 1885년부터 1889년까지 43점이 넘는 자화상을 그렸습니다. 대부분의 고흐의 자화상은 초기 파리에서 그려진 것과 비슷한 구성이지요. 고흐에게 자화상이 많은 이유, 렘브란트 자화상의 영향도 컸을 것이고요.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고흐의 성격도 있지요. 거기에 더 중요한 이유, 모델을 구하기에는 경제적으로 어려웠습니다. 고흐의 자화상은 죽기 직전 마지막 순간까지 계속됩니다. 회색 펠트 모자를 쓴 자화상입니다. 물감의 묵직한 터치가 작품을 가로지르고 후광처럼 바깥쪽으로 퍼져나갑니다. 고흐의 가장 유명한 자화상 중에 하나예요. 살아있는 리드미컬한 붓놀림, 신인상주의 미술 경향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그림에서 느껴지는 고흐의 정신적, 육체적 상태, 단정하지 않은 모습이지요. 면도를 하지 않은 수염, 움푹 들어간 눈, 또 약해 보이는 턱. 고흐의 자화상에서 머리카락은 붉은색이기도 하고 가끔은 회색으로 묘사되기도 하지요.
고흐는 몽마르트르에 있는 테오의 아파트에서 살게 됩니다. 파리의 전위적인 예술 분위기에 영향을 받고요. 특히 인상주의, 신인상주의 화가들로부터 큰 영향을 받게 되지요. 고흐는 에밀 베르나르와 툴루즈 로트렉, 까미유 피사로, 폴 고갱 등의 뛰어난 예술가들과 친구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접하게 되는 폴 세잔, 폴 시냐크, 조르주 쇠라의 작품들이 이후 고흐의 스타일에 커다란 영향을 주게 됩니다. 화방의 주인이었던 탕기를 그린 그림 탕기 영감의 초상에서는 일본의 목판화 우키요에에 대한 관심이 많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키요에의 판화에서 보이는 평면적이고 명쾌한 스타일의 영향, 이후에 나타나는 고흐의 작품에서도 확연하게 느껴집니다. 어두운 그림을 그리던 빈센트 반 고흐, 인상파의 눈부신 빛과 컬러를 접한 고흐의 그림은 조금씩 변해갑니다. 하지만 이 시기의 그림들도 우리가 알고 있는 고흐의 강렬한 스타일은 아니지요. 파리에서의 고흐의 그림 여전히 우울합니다. 예술가 친구들과의 관계도 그리 편하지 않았습니다. 워낙에 괴팍한 성격을 가진 고흐였어요. 지나치게 극단적이거나 감정적인 모습이 이어지면서 친하게 지내려고 노력했던 에밀 베르나르, 로트렉을 비롯한 동료 화가들이 점점 고흐를 피하게 되지요. 괴팍하기 짝이 없는 빈센트 반 고흐, 동생 테오와도 갈등이 생겨납니다. 동생 테오는 비좁은 자신의 아파트에서 형과 함께 생활하는 것이 견딜 수 없는 일임을 깨닫습니다. 2년여의 시간, 파리에서 고흐는 200점이 넘는 작품을 완성했어요. 1888년 2월, 파리 생활에 지친 고흐가 파리를 떠납니다. 동생 테오에게 말도 없이 고흐는 남쪽으로 향하는 기차를 탔습니다. 목적지도 뚜렷하지 않았습니다. 기차가 16시간을 달려서 새벽녘 고흐는 작은 역에 내립니다. 남프랑스 프로방스의 시골 마을 아를이었습니다. 고흐가 아를에 왔습니다.